와, 진짜 설마 삼 탈 줄 몰랐다. <laughs> 맞냐? 아직 페이지 하나도 못 넘겼는데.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미래를 찾아내는 거야.
좀 손봐야겠네.
제발 이 지겨운 싸움을 끝내주세요. 아이고, 일 남았네 세상에. <laughs>
오랜만에.
오랜만 아니야 인마. <laughs> 지금 세 번째야. <laughs> 그래서 출혈 맞고 다른 공격이 날라오기 전에 빨리 출혈 빼야 돼. 이보다 속도 낮으면은 가드하는 게 맞아. 좋아, 합해주고. 아 <laughs> 너무 아파. 너무 억까 아닙니까? 너무 힘든 거 아닙니까? 속도가 억까군요. 젠장. <laughs> 쓸까? <laughs> 한 번밖에 못 쓴다는 게 말이 되냐 근데 이게? 하루에 한 번이. <laughs> 아유, 하루에 한 번만 쓸 수 있는 기술. 자, 일단은 사슬 걸어주고. 에이, 가자.
기록에 따라 당신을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.
회복. 회자. 회복해주고. 아, 아, 아. 좋아, 홀리데이. 와, 철사살 녹는다 그냥. 어허야. 아, 아, 아. 불주머니. 아이고, 진짜.
이 전투는 승리.
또냐? 아니, 깨어져 또 써? 설마 저거를 박살 내야 되나? 일단은 날갯짓 쓰시고요. <laughs> 아이고, 이것도 뒷면 뜨고 있네요.
끈적거리거든 절대 피할 수 없.
아, 아, 그리고 음, 제발.
그래요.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.
아!
상처는
따. 아! 아! 어, 이 자식아. 아! 아, 너무 아파. <laughs> 좋았어. 아, 터졌다. 아, 근데 두 명. <laughs> 다행히 이제부터는 다시 도는 피 저거를 좀 안 쓰네. 이번 웨이브만 버티면은 할 수 있다. 아, 근데 이거 죽는 게 당연한 건가? 다음 턴이 아니라 영구적으로 힘이 올려도 이길까 말까인데 이거는 나 나름 노력했는데 이길 수가 없다. 이상하네. 어, 일단은 가서 힐해주고. 아, 안면이 잘 떠야 된다.
그래요.
제발.
그렇게 가만히 있어요. 상처난 고기는
나이스. 아, <laughs> 체력 살살 녹아. 이거 내 피야. 그래.
오랜만에
아, 아, 아. 삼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받고 풀려나는구나. 와, 잠깐, 이러면, 이러면 살 수가 없는데? 아, 좀만 더 때리면 흐트러지네? 어? 잠깐만. 가자!
제
날개 제시요! 아!
그래요.
제발!
그렇게 가만히 있어요. 상처난 고기는
아! 흐트러지면 만들어 달라고! 흐트러지라고! 흐트러지라고! 나이스! 흐트러졌다! 나이스! 어, 뭐야? 아, 뭔데? 아니, 이거 안 걸려도 되는 거 왜 걸렸는데? 아! 자, 가자, 날개째!
제발 힐 땡겨주세요!
그래요. 그렇게 가야 했어요.
아, 진짜 왜! 뭐야 이거 또. <laughs> 아니, 하지만 날갯짓 또 써야 돼. <laughs> 내는 날갯짓 말곤 모른디.
그래요. 그렇게 가야 했어요. 상처난 고기는 맛없으니.
아.
그래요. 당신은 도망친 적이 없었습니다.
왜 죽으려고 했니?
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서. 그러니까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다 버리고 싶어.
애초에 음. 아무것도 쥐어보질 못했으니까 그렇게 욕심도 없었던 거였나?
그렇다면 내가 더 이상 죽고 싶지 않게 만들어주마. 너에게 영원히 함께할 가족을 줄 테니 나를 따라오렴.
바리가 오기 전부터도 나름 꿈과 로망이 있었네. 보통의 드라큘라면은 <laughs> 애초에 가족 우는 얘기도 아예 꺼내지도 않았겠지.
산초야, 모험의 시작이다.
오.
인간처럼 행세하고 다녀야 한다는 거지.
압니다. 그래서 당신의 로신한테도 어설프게나마 말로 변하게 한 게 아닙니까?
그건 또 뭔 소리야? 로신한테가 말 모드가 있어요? 짜잔. <laughs> 야, 이게 어디 봐서 말이야 임마. <laughs>
그런데 산초야, 아까 행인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쪽 동굴 근처에는 사람을 잡아먹는 곰도 있는 모양이더라.
그런 거 마음만 먹으면 솔직히 삼 초 안에.
그렇게 시시하게 끝내는 것보다는 해결사답게 싸워야 하지 않겠느냐? 응?
거의 하는 얘기만 보면은 약간 페널티를 걸고서 싸우는 먼치킨 이세계물 라이트 노벨인데. <laughs>
밤이 서둘러 다가온다 해도 이 어둠을 헤치고 나아가 세상에 둘도 없는 가족의 축복과 친절한 허락을 받으며 모든 위험한 것들을 물리치고 행복에 닿을 수 있을 것이니 의심할 여지 없이 오늘 나에게 일어날 모험 또한 기가 막히겠구나.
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과잉 전력인데? <laughs> 너무 너무 살벌한 거 아니냐?
제정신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제자리만 도는 말 위라고 해도 계속 달리고 싶습니다.
아, 출혈 횟수 증가야. 나는 멈추지 않는다. 나의 날개짓은 결코 멈출 일이 없을 것이다. 들어와! 아, 버텨! 아! 아이 뭐 <laughs> 아니, 수감자의 처치 시 꿈꾸는 모험의 기억 생성?
얼마 안 걸릴 거야.
아, 아, 겁나 아파. 아,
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아파. 아, 진짜. 진짜. 아야야야야야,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다시 한번 날아올라! 저 끝까지! 아이고. 아, 야, 그래도 꿰뚫기 안 쓰니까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다. 그래. 어, 녀석을 구조시켜!
이 몸이 직접 선발겠노라.
음, 박살! 아, 제발!
좋다.
아! 아!
아, 진짜!
이 전투는 승리.
몇 번째야 또! 어, 합의력 증가, 필요한 증가? 어, 정신력 오 회복? 어, 돈키호테 수감장의 특수한 효과? 어, 어, 수치만큼 합의력 증가 오! 그래, 질 가능성을 생각하지 마. 가자. 이길 걸 생각해. 그렇지!
얼마 안 걸릴 거야.
이길 걸 생각해! 죽어!
직접 선발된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.
좋아. 힐하시고. 아, 어, 까도 치우고 이제!
그렇게 강함이었어요.
날아올라라! <laughs>
상처는
대체 언제야? 와, 정신을 마이너스 되는 거 좋. 가자. 아, 이거 이겼다. 좋아. 드디어 이 출혈 지옥에서 벗어났다. <laughs> 안녕.
그래요. 그렇게 강함이었어요. 상처는 고긴.
한번 해보자 이거지? 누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해보자 이거지? 수호다 이 자식아, 수호 이 자식아, 수호, 수호 이 자식아, 수호. 음, 음, 네가 나의 날개짓을 방해해.
최선의 방어를!
또 날아오르면 돼.
그래요.
또 날아오르고 또 날아오르면 돼. 아, 이 새끼를 상황하기 전까지, 아, 야, 저 최대 삼백 퍼센트?
어이가 없네.
소방서 돌팔매. 음. 아, 온다.
오랜만에 만찬이군. 에?
오, 방어막 때문에 살았어. 하지만 그럼에도 <laughs> 방어막 때문에 살아도 날개짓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.
그래요. 그렇게 강함이었어요. 상처는 고긴.
좋아. 아, 뭐야, 뭐야? 어?
발목 멈추지 이 연약한 자는 무슨
뭐야? 아, 아, 설마 저게 저 위에 있는 소리는 돈키호테 마음속에 있는 그 한켠의 꿈 조각? 아, 근데 아, 아! <laughs> 크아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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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수감자들이 피해 쓸려 무력하게 흩어져 간다. 아니, 이 자식 <laughs> 또 날려! 아! <laughs>
네가 만들어준 창은 이리 투박하지 않아. 하지만 저 약하디 약한 너의 시계를 부수기에 부족함이 없겠지.
아! 피로 이루어진 창이 나를 향해 쏘아진다! 역시 이길 수 없는 적이었던 걸까? 하면서 생존 flag! 와우!
내 시간 그대가 결정한다 하지 않았는가?
오, 그 익숙하면서도 한없이 크게 느껴지는 모습에 다시는 부르지 못할 것 같던 이름을 다시 되렸다! 돈키호테!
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제가 살고 싶은 방향으로 나아가서 이야기가 이어진다. 그것이 저의 당신의 꿈이 될 겁니다.
저 별이 더 환하게 빛나기를. 어? 황금가지 공명? 어? 설마 새로운 스킬이 어? 아니 비나님? <laughs> 거기까지다! 나아가라! 돈키호테!
다녀오겠네.
오! 오, 에고 스킬을 자원소모 없이 일 회 생성할 수 있다? 애매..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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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 이게 이게 애매하다 이게. <laughs> 전투당 한 번쯤을 쓸 수 있게 해줘야 좀 이게 되지 어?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어? <laughs> 라 샹그레드 산초! 아, 매우 불리네요? <laughs> 하지만 히어로는 지지 않는다! 또다시 날갯짓을 펼친다!
산초야, 나 좋은 생각이 났다. 나와 함께 창을 부딪혀보는 거다. 내가 가진 천성과 책임의 무게를 깨부술 수 있다면 너의 꿈이 더 강하다는 것 아니겠니?
서로의 꿈 중 누가 더 강한지 대결한다. 잠깐만요. 이, 이것도 어디서 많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느낌이. <laughs>
여전히 유치하십니다.
유치할수록 재밌는 법이라고 하지 않았느냐. 내 이름은 키호테!
오.
돈 키호테!
오.
이 창으로 그 허황되고 유치한 꿈을 끝내겠다!
오, 야 잠깐만.
내 이름은 산초!
아니 창이 오!
창으로 굶어 썩은 나태한 꿈을 끝내겠습니다!
오! 오! 날아오른다! 오! 까다! 와, 박발해! 스페이스? 에? 아, 스페이스 연타야! 아, 멈춰! <laughs> 잠깐만! 아, 갑자기 여기서 스페이스라니!
꿈에 닿을 수 없더라도
아!
닿을 때까지 달려나가겠습니다.
한번 더지. 그럴 줄 알았다! 아, 남은 힘을 점령을!
아니, 이 몸은 끝까지 달려나가겠어!
아! 산산이 조각난 피피창의 잔해 위로 흰 머리칼을 한 돈키호테가 누, 몸을 뉘인다. 그 맞은편에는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만 같은 산초가 그를 내려다본다.
돈키호테야, 내가 남긴 신발을 신고 남김없이 모조리 이야기해주렴. 도시의 하늘에서 너의 꿈이 얼마나 아름답게 빛났는지.
우리의 꿈입니다.
그 대답을 듣고 돈키호테의 눈이 천천히 감겨간다. 좋은 꿈을 꾸는 것만 같이.
내 이름 키호테, 정의로운 해결사 돈 키호테!
그 선언과 함께 힘껏 치켜 올려졌던 랜스는 땡그랑거리며 땅 위로 나뒹군다. 주저앉아 볼품없이 울고 있는 돈키호테 위로는 붉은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. 라마차랜드의 끝인가.
본인은 여정에서 열두 명의 가족을 만났어. 그들과 함께 수많은 적들을 물리치며 정의를 행하고 한순간도 희망을 포기한 적 없었네.
자신의 과거를 떠올렸던 산초는 다시 한번 로시난테를 신고 과거의 돈키호테였던 자의 꿈을 이으러 나아간다.
다시 한번 인사드리리다. 본인의 이름은 키호테. 거기에 고귀하다는 뜻의 성을 붙이어 돈 키호테!
돈키호테 다시 등장!
그대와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갈 해결사라네.
어쨌든 황금가지 개또자세!
돈키호테 씨는 돈키호테 씨의 유해를 수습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.
꿈을 지키기 위해서 또 어른의 사정이 <laughs> 생긴 건가? 우리는 황금가지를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맞바꾸고 있는 걸까? 하지만 아직은 이 모험을 포기하기 싫었다.
그런 표정으로 보지 마시게. <laughs> 웃으시게. 모든 건 단지 유쾌한 꿈에 불과한 법이니.
이야! 씨. 야, 이 표정 미쳤다 진짜. 파우스트의 그 표정을 그냥 압살할 수준이야. 와. 아, 뭐야? 응? 어? 설마? <gasps> 짜잔.
그리하여 그들은 황금가지를 한 개 더 가져가게 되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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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? 재미있는 이야기였어.
내 이럴 줄 알았어, 이런 거지 같은 녀석들.
저는 조금 더 연극 속을 지켜보려고 합니다. 눈먼 자들이 잘못된 바다로 들어가지 않도록 등을 켜주어야 하니까요. 불이 꺼질 때마다 다시 붙이고 다시 붙이겠습니다.
한 줄 요약. 다른 곳에서도 분탕을 치고 오겠다. <laughs>
그 후에는 저 또한 별의 주인이 되어 약속한 대로 영원한 안식을 인도받겠죠.
나는 이제 해가 지기를 기다려볼 거야. 언젠가 하늘에서 떨어진 자가 그려줄 양을 기다리며.
불법 건축물들이 가득 세워져 있네. 그게 또 세우는구나.